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말도 안 된다. 와.
보이루.
아,
카, 카르페님 어디 가시, 카르페님 어디 가시고.
보이루.
어때 잘하는 사람 다 모였네. 이제 영주도 얘 졸라 잘하잖아.
음.
상대 그 갬블러 찐이에요?
갬블러 찐인 것 같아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팀워크도 엄청 잘하던데.
반갑군요.
아, 바로 만나나.
안녕하십니까?
오!
안녕하세요.
어?
마우스.
아, 똥 매려.
마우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반갑군요.
아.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반갑군요. 안녕.
오, 사,
먼지 퍼먹어.
아, 아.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빠질게요. 뒤, 뒤, 뒤 트레 있대요. 겐지 올라가. 겐지 이 층 올라간다.
뒤에 트레 또 온다.
나해.
나 힐 좀 주세요.
트레 이렇게 빠졌어요. 트레 필.
디바팡.
트레, 트레, 깡필.
디바컷.
정크, 정크 견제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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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트레, 트레 컷.
어우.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야, 라인 살려.
힐 한 번만. 뒤정크, 뒤정크. 뒤정크 맞나?
아니, 아무
정면, 정면, 정.
정글 짤.
겐지 보자. 보이라 보자, 보이라.
메르시 짤, 메르시 필. 까비. 아, 얘 자꾸 소매 내려가.
헐 나와요.
윈스턴 나왔어요.
어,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다.
밑에 펄스 조심, 펄스 조심.
트랙 컷.
한 번만 주세요. 이쪽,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피, 윈스피.
궁 썼어! 다 맞어!
나이스.
처치.
뭐요? 아, 아, 뒤에 정크, 방 안에 정크, 방 안에.
아직 쓸모가 있어.
작은 힐 쪽에, 작은 힐 여기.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대신 짝퉁으로 좋아.
했어요.
아샤.
나이스.
짝퉁 있죠. 아니,
둘 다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저 이거, 저 이거 숨어서 망치 쓸게요.
<laughs> 나이스.
컷. 트레 들어, 트레 뒤로 들어왔어요.
트레, 펄스 조심.
아, 앞에서 써야겠다.
맞아세요, 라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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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 진짜.
어, 근데 나 이 층에 노는데 어떻게 한 명도 놀 생각을 안 하지?
맥클리, 맥클.
트랙 필. 트랙 필.
아, 망했다.
이게 많지.
샷. 두 명.
나이스.
남은 시간
맥클 일로 와봐요. 나이스, 맥.
야타 부활 되네.
일로 와봐.
우리 딜러밖에 없어. 딜 투탱밖에 없어.
반가워요.
살았어, 아직. 내 무슨 이거네, 돌진 줄 알았어.
준바 위, 준바 위.
저 쉴드 있어서 싸니면서 해도 돼. 아, 이거 너무 아픈데. 탱탱 뭘,
트레 뒤에 트레, 트레 돌았다. 부조화 걸었어요.
맥크리.
아, 메시피! 메시 반피.
남은 시간 삼십 초.
메르시 컷.
트랙 컷.
나이 가능?
하고 있어, 하고 있어요.
윈선 필이요.
궁 걸까, 그냥?
걸어, 입구, 입,
잠깐만.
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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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
입구. 체포자 빠져서 지금 가세요.
아, 왜, 어?
남은 시간 십 초.
아, 내 포인트.
백들이.
괜찮아.
네, 메시, 메시 야! 메시 야!
<laughs> 야, 뭐 이걸 잡냐?
내가 딱 노렸지.
야타 부활 중, 야타. 아.
스 역경 없어요. 스필.
와, 거의 다 켜준 또, 와, 오졌다.
스컷.
모이라 컷! 뭐, 이 자식아.
아이스 완막.
명 동시 처치 일 라운드 종료.
<laughs>
점수 영 대 영.
어, 세기말 올라갈 때 쉽게 올라가네.
공수 변경.
<clears throat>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막판 아닐 듯. 막판 아닐 것 같아요. 펭귄님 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알로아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소녀 리우님 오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뛰어야겠다.
아이고 우리 집 깐도리님, 아 깜도리님 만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준바이님 천원 감사합니다. 규르릉님 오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얼음벽을 세울게요. 반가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대천 피씨방 갈 땐 애들이랑 배그하러, 어, 배그가 아니지. 음.
안녕하세요.
어, 다른 게임 하러 갈 때는 그 어디야?
안녕하십니까?
어디지? 동대동에 있는 데가 라이또.
아, 하고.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 사, 삼, 이,
안녕하세요.
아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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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조 있는데 한조?
무빙 무빙.
선수 아직.
어, 맞아 아저씨.
G, D, 우리 D 이 층.
확인하게.
기어 안피.
저 해, 해.
뭐야
오른쪽 맥크리.
아우, 씨.
오른쪽 피! 아, 아니, 피 필인데 까비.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모인 어딨어?
안 울어.
라 윈서님 맞아줘.
여기 여기 있네. 모이라 필 모이라 필.
가봐줘요. 거기 뭐라.
아 진짜 진짜 정말 안 잡혀요.
이거 힘이 넘치는데?
더럽게 안 잡혀.
아, 몇 개, 아, 맥크리. 아.
뛸게요. 하나 둘.
가세요.
한조 볼게 한조 볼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일단 왼쪽에 방, 아,
오른쪽에
안 했지.
오른쪽에 거기 맥크리 있어요, 지금.
힐, 힐.
짤
아니다, 왜,
동시
가봐요.
정면 정면 가죠. 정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디바 부조화.
정면 가봐. 정면 가봐.
저 정면이에요.
도착했습니다.
디바 때려요, 디바. 아. 아, 힐러 없다.
멜시카.
이거 안 될 것 같아. 저거.
백개 필이야.
아, 없네.
한쪽 한쪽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할만하다.
와, 진짜 줌바가 다해. 와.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
밀어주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 반피.
자.
아, 나 죽겠다. 많이 잘라줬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한 삼 초 잡고 있거든.
아, 먹혔다!
이라, 라인, 이러 어때?
아.
한쪽 컷.
아, 뭐야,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어?
어. 디바
겁나 열심히 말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 층, 이 층, 이 층.
<laughs>
저 힐.
지금 짜팩트하고 수아님이 다 하고 있는데.
아, 본인 뭐하냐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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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필이야, 위에. 전부 필이야.
아이, 뭐야, 이. 아, 한쪽.
라인님, 맞았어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필. 한명 컷.
아, 맥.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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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야, 야, 필.
나 밟을.
야, 필! 컷.
오른쪽, 오른쪽. 디바 필, 딱 필.
컷, 컷.
모이라, 모이라, 왼쪽, 모이라, 왼쪽.
어바리기.
한 대, 한 대, 두 대, 컷.
아,
어. <clears throat> 음, 음,
어, 왜 나야? 아, 이거 설마 그건가?
콩.
메르시.
아.
메, 내가 볼 때 메르시다, 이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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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노렸는데.
이거 나 혈폭 없어졌어.
와. <laughs>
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졸라 웃기네.